자, 오늘 여덟 번째 강의고요. 제목은 15 곱하기 18은 270이 한눈에 보이나요? <laughs> 이게 제목입니다.
15 곱하기 18. 한번 제가 적어볼게요.
네.
270이 한눈에 보인다고요?
네.
어떻게 하면 한눈에 보일까요?
한눈에 보이긴 보이죠, 그죠? 보이긴 보이는데 의도하는 건 뭐겠어요?
아, <laughs> 네.
15 곱하기 18이 바로 270이라는 게 한 번에 나오냐 이런 얘기겠죠.
한번, 네.
근데 이게 이제 계산을 많이 하다 보면은 15 곱하기 18은 또 어떻게 보면은 많이 나오는 수잖아요. 둘 다.
음.
그래서 이제 한눈에 보이는 분들도 있을 테고.
아, 이거 지난번에 배웠던 두 수 더해가지고 130, 58, 40 해가지고 270.
네. 그쵸. 네. 270.
이것도 한눈인가요?
그건 한 세 눈 정도로 봐야 되겠죠.
아, <laughs>
세 눈 정도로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한 눈은 아닌 거죠. 한 눈.
아, 그래요.
한눈 아니고, 그거보다 이제 좀 더 강력한 다른 툴이 있을 것 같다.
아, 네.
이제 이런 의미로 저희가 이걸 갖다가 계산한 거고요. 먼저 항상 처음에는 가장 많이 푸는 방법은 세로셈이죠. 세로셈.
음,
세로셈으로 뭐 제가 이제 많은 분들이 제가 이런 방식을 보니까 세로셈을 못 한다고 이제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할 수 있어요, 저도. 자, 보시면은 아, 그렇죠.
곱하기 있으셔야죠. 네.
5, 8, 40, 4로 올려주고 맞나요? 1, 8, 120.
120.
그 다음에 이건 1이니까 그냥 15로 하면은 270. 오, 이렇게 했죠. 요거는 한눈에 나온 게 아니죠. 이게 가장 어떻게 보면은 오래 걸리는 방법, 그리고 가장 정석적인 방법입니다.
음, 네.
이거 외에도 아까 말씀하신 우리 송 선생님의 요 방법이 있었죠. 15 곱하기 18에서 먼저 100을 하고 그 다음에 더한 게, 그 다음에 곱한 게 이렇게 돼서 270.
130, 40.
자, 이런 방법이 있었죠.
네.
요 방법보다는 요 방법이 조금 더 쉽죠.
네.
자, 근데 이거 말고 한눈에 보이나요? 라고 얘기하려면은 이 두 방식 다 그렇죠.
더 쉬운 방법이.
더 쉽다기보다는 이 방식에 익숙해지면 이제 아, 이런 방법이 이러면서 이제 하는 방법이 있어서 오늘은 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음,
자, 오늘은 한번 저번에 얘기한 배와 반을 갖다가 조금 더 강화해서 해볼 거예요.
아, 네.
저번에 우리가 배와 반을 뭐 때문에 했냐면은 곱하기 5를 하기 위해서 10배하고 반을 쓰는 전략을 했죠.
아, 네. 네. 네, 네.
이번에는 뭘 해볼 거냐면은 배를 쓰고 반을 쓰는 전략을 해볼 거예요.
아, 네.
자, 우리가 한번 그거 한번 해보세요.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벌써?
네.
<laughs> 자, 알 것 같을 때 빨리 말씀하게 해드려야죠.
아, 네, 네.
네. 한번 설명해 주세요.
15에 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30이 되고요.
그렇죠.
얘는 반으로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9가 됩니다.
네.
그래서 곱하는 거죠.
네. 어?
그러면 270.
그렇죠.
이거는 한눈 맞나요?
한눈이죠.
네.
왜냐면 이 식을 쓰고 나면 한눈인데 처음에는 이 식을 쓰는 게 어려워요.
음, 네, 곱하기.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지금 송 선생님께서 잘 설명해 주셨는데 처음에는 이걸 뭐를 알아야 되냐면 아이들이 곱하기를 할 때 한 수에서 두 배를 하고 나서 한 수의 반을 하면은 곱셈 값이 변하지 않아.
음,
요걸 이제 아이들이 몇 번의 연습을 통해서 알아야 돼요.
음, 네.
그걸 알고 나면 굉장히 강력한 툴이 됩니다. 여기서 첫 번째 수를 두 배, 반을 안 하고 두 배 한 이유가 뭐죠?
저는 홀수라서, 네.
그렇죠. 홀수라서 두 배를 하셨고 뒤에는 짝수니까 반으로 나누기 쉬우니까 반으로 하신 거죠.
또 하나 더 이유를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이게 몇십으로 끝나니까?
그렇죠. 아, 역시 뭐 요즘에는 제가 배우는 느낌입니다.
네.
아, 어쨌든 이런 방식으로 되게 쉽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 방식이 곱셈에서만 과연 되는 방식일까요? 곱셈 말고 마찬가지로 곱셈 말고도 곱셈, 덧셈, 뺄셈, 나눗셈도 비슷한 전략이 있어요.
음, 아, 정말요? 네.
요걸 우리가 한번 식을 통해서 여러 가지 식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네.
네. 자, 첫 번째는 덧셈이죠. 18 더하기 47.
네.
아, 뜬금없이 덧셈인데 아니 갑자기 너무 쉬운 계산이 나왔는데 요걸 갖다 우리가 아까 첫 번째 수와 두 번째 수를 다 계산하기 쉽게 조작을 했죠.
음, 네.
그것처럼 하려면 이건 어떻게 하면 조작이 쉬울까요?
이번에도 몇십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그래서
그렇죠.
47을 계산할 때 20으로 바꿔주고요.
네.
여기 수가 커졌으니까 얘는 작아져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45로 바꿔줘서 65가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이번에는 배와 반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계산하기 편한 수로 한 수는 더해주고 한 수는 빼준 거죠. 그렇게 해서 2를 더하고 2를 빼줬어요. 그런 방식으로 굉장히 간단하게 계산했죠. 그 다음 뺄셈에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42 빼기 28이요.
네.
이번에는 빼는 수가 몇십이 되면은 더 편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얘를 30으로 바꿔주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수가 또 커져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아, 그렇죠.
네.
이 덧셈이랑은 다르죠, 지금?
네, 14가 됩니다.
예. 덧셈이랑은 다르게 아이들한테 이해시켜줄 때는 이거예요. 뺄셈이 됐을 때는 두 수가 똑같이 커지거나 똑같이 작아져야 차가 일정하다는 걸 갖다 아이들이 알고 있어야 되겠죠.
네. 음, 네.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빼는 수가 30이 되면 더 쉬우니까 두 개 다 2를 더해준 거예요.
음,
그랬을 때 계산하기 더 편하더라.
네.
자, 그러면 이번에 마지막으로 나눗셈 원리를 한번 찾아볼까요?
아, 나눗셈은요.
네.
나눗셈은 이번에도 여기 10으로 만들어주면은 좀 쉬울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이것도 배를 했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배를 하면 270.
그렇죠. 네.
270 나누기 10을 해서 27이 됩니다.
그렇지. 0을 하나 빼주면 되죠. 자, 이것도 곱셈이랑은 딱 다른 방법인데, 곱셈은 한 수를 반을 하고 한 수를 배를 했다면, 나눗셈은 두 개를 나눈 값이기 때문에 하나를 두 배 하면은 나머지도 두 배 해야 되고, 하나를 반을 하면은 나머지도 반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네. 네.
이런 원리들을 아이들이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이 계산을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볼게요. 이 부분은 조금 복잡하니까. 자, 자, 먼저 15 곱하기 18에서는 이게 배와 반 전략을 썼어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이제 곱하기 2, 곱하기 2, 여기서는 나누기 2로 갔어요. 그러면은 이걸 써주면은 30 곱하기 9는 270이 됐어요. 즉 여기가 배가 되고 여기가 반이 되는 거죠. 그쵸? 이렇게 해서 곱하기는 이런 식으로 해서 간단하게 풀 수 있었어요. 그러면은 바로 연결되어 있는 나눗셈으로 한번 가볼까요? 나눗셈으로 가보면은 요번에는 이게 둘 다 곱하기 2를 하는 거죠. 곱하기 2를 하고 곱하기 2를 했어요. 그러면은 얘는 270 나누기 10은 27이 되죠. 자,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보면은 배가 되는 거죠. 배.
네.
혹은 반, 반도 가능한 거죠. 그죠?
네.
아까 곱셈에서도 배, 반은 두 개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어요.
네.
둘 다 짝수인 경우에는 둘 다 바뀌어도 상관이 없겠죠? 어쨌든 어떤 걸 갖다가 곱하거나 반을 했을 때 더 계산이 효율적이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덧셈 뺄셈도 정리해 볼게요. 덧셈 뺄셈 같은 경우에 이번에는 소위 그 초등학교에서는 빌려주기 전략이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어떻게 보면 얘가 얘한테 1 빌려주는 거예요.
네.
빌려주니까 얘는 더하기 2가 되고 얘는 빼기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20 더하기 45는 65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뺄셈일 때는 얘를 두 개를 둘 다 빼주는 게 있어요. 빼주는 거는 20 뺐을 때는 40 빼기 26이 되고요. 두 개를 또 더하는 게 있어요. 20 더하는 거. 44 빼기 30이 있어요. 자, 요거는 보시면은 두 개를 갖다가 두 개를 다 빼기 2를 해준 거예요. 빼기 2, 빼기 2를 해준 거고, 얘는 더하기 2를 해준 거죠. 두 수에다가. 자, 이 두 수는 사람마다 계산을 하는 게 어느 게 더 편한지에 따라 다른데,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빼는 수를 10으로 만들어준 게 더 편했어요.
음,
그런데 또 10의 보수를 좀 더 익숙하게 계산하는 아이들도 있겠죠. 10에서 6 빼면 4지.
네.
이런 아이들한테는 이거 더 쉽기도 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어쨌든 이 두 가지 방식을 다 보여주면서 결론적으로 더 중요한 건 뭘까요? 즉 뺄셈에서는 두 수를 똑같이 더하거나 똑같이 뺐을 때 차가 변하지 않는다.
음,
이 원리를 알고 있으면은 얼마든지 계산을 훨씬 쉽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 식을 계산하기 쉽게 만드는 게 오늘 강의의 포인트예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이제 배와 반 전략을 갖다가 곱셈이나 나머지 이제 나눗셈에서도 할 수 있고, 또 배와 반 전략을 이용한 빌려주기 혹은 똑같이 더하기를 갖다가 덧셈이나 뺄셈에서 해봤는데요.
음,
어쨌든 오늘 배운 이 배와 반 전략을 갖다가 역시 연습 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음, 16 곱하기 3은요.
자, 한번 해주시죠. 네.
배와 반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반, 8이고요.
네. 네. 네.
이거는 배를 할 거예요. 그래서 6, 8, 6, 48.
그렇죠.
네, 이렇게 바로 구할 수 있고요.
네.
35 곱하기 16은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배와 반을 해보겠습니다. 얘는 100, 70, 얘는 반을 해서 8. 그래서 7, 8, 56에 0을 하나 붙여서 560.
그렇죠.
네.
자, 선생님께서 잘 보여주셨고요. 실제로 우리가 이 반과 배를 하는 과정들이 처음에는 익숙하게 안 느껴지는데, 아, 이렇게 뭔가 한 자리가 이렇게 5다, 한 자리 1의 자리수가 5다 이러면은 얘를 두 배로 하면 훨씬 더 계산이 간편하지 않을까?
네. 음,
마침 나머지 수도 짝수네? 이런 경우에는 그렇게 배와 반 전략을 하면 훨씬 간단하게 곱셈 구구만으로 계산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음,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 같은 경우에는 두 자리 곱하기 한 자리인데 실제 얘를 반을 하고 배를 해보니까 바로 한 자리 한 자리 곱셈 구구가 돼버렸죠.
한 자리 한 자리. 네.
요런 전략도 마찬가지로 딱 수를 보자마자 아, 쟤를 반을 해주고 쟤를 배를 해주면 훨씬 편하게 계산할 수 있겠네? 이렇게 판단을 하는 순간에 세로셈을 쓰지 않고도 굉장히 빨리 계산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정말 빨리 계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한눈에 계산할 수 있게 되겠죠.
네.
자, 그러면은 나눗셈 문제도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
아, 네. 180 나누기 15는요.
네.
나누는 수를 한번 배를 해볼게요.
네.
30 배를 했고요. 그럼 여기도 나누기니까 똑같이 배를 해주어서 360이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360 나누기 30을 하니까 12 이렇게.
그렇죠. 이게 360 나누기 30은 우리가 36 나누기 3이랑 똑같죠. 그러니까 32, 36, 360 안에 12번 들어가니까 훨씬 쉬운 나눗셈이 돼버렸죠.
네. 음,
얘 같은 경우도 우리가 만약에 알고리즘으로 풀면은 180 나누기 15 하면은 15, 1, 15, 30, 2, 30, 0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거에 비해서 배와 반 전략을 하면은 훨씬 깔끔하게 암산으로도 풀 수 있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네. 음.
자, 오늘은 이렇게 배와 반을 이용한 여러 가지 연산식을 알아봤고요. 오늘 어땠나요? 강의는?
사실 곱셈과 나눗셈을 봤을 때요. 바로 세로셈이나 이렇게 알고리즘을 사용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물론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이번에 한번 수업을 들어보니까요. 이제는 수를 보고 어떻게 하면 계산을 쉽게 할 수 있는지 조작하는 방법을 한번 더 떠올릴 수 있는 네, 그렇게 하면은 좀 더 계산을 빨리 할 수 있어서 훨씬 더 좋은 방법인 것 같거든요.
그렇죠. 오늘의 교훈은 한눈에 보기 위해서 한 번 더 식을 보자.
네. 아, 네.
요거겠네요. 자, 그럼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
네.
네.